대방강불 환경강설 제28건 2 5시평품6 실천한타 한여 무비승인 강설 서문 예애께서 세상에 출연하셨습니다. 예애께서 세상에 출연하셨습니다. 예애께서 환경에 출연하셨습니다. 예애께서이 환경 한 구절 한 구절마다 출연하셨습니다. 예애께서이 환경 경, 한 글자, 한 글자 마다에 출연하셨습니다. 부처님의 법은 베푸는 일이고, 나누는 일이고, 보시하는 일이고, 해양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나누어 보시하면 가장 수승한 보시가 되겠습니까? 무엇을 나누어 보시하면 가장 훌륭한 공덕의 가보를 얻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세상에 출연하셨음을 알리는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환경에 출연하셨음을 널리 알리는 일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한경 한 구절 한 구절 한 글자 한 글자마다에 출연하셔스을만 천하에 알리는 일입니다. 부디 온 세상에 한경이 있음을 널리 알리는 크나큰 보시 공덕으로 향합시다. 한경이 세상에 있음을 알리는 훌륭한 보시로서 복을 짓고 공덕을 닦읍시다. 이 세상에서 세상의 보물로서 무한보시를 실천하는 공덕을 닦는 보살이 됩시다. 오다, 오다, 오다. 오다, 서럽더라, 서럽더라, 우리 네여 공덕 닦으러 오다. 인생은 오직 공덕을 닦는 일입니다. 수승한 공덕을 닦는 일입니다. 환경부처님이 세상에 오셨음을 널리 알리는 크나큰 보시 공덕으로 향하는 일입니다. 2015년 5월 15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법무사 여천무비 금강당 보살이 열 가지 해양을 쓰라다. 제6수승경고일체성근해양 60종의 보시 열의 출연을 찬탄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만일 여래께서 세상에 출연하여 바른법을 연설하심을 보며 큰 음성으로 여러 사람에게 말하되 여래께서 세상에 출연하셨다 여래께서 세상에 출연하셨다라고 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일체 암환과 희론을 버리게 하느니라 다시 또 근하고 지도하여 부처님을 빨리 보게 하고 부처님을 생각하게 하고 부처님께 기이하게 하고, 부처님을 반년하게 하고, 부처님을 관찰하게 하고, 부처님을 찬탄하게 하느니라. 다시 또 말하기를 부처님 만나기 어려우니 천만억급에 한번 출연하신다 하며 중생들이 이 말을 듣고 부처님을 배웠고, 청지한 신심을 내며 뛸듯이 한의하고 존중하며 공양하느니라 다시 또 부처님 계신 데서 모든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더욱더 수 없는 부처님 만나 성근을 신고 닦아서 정경케 하느니라 이때 무수한 백천만억 나유타 중생들이 부처님을 친견한 인연으로 모두 청정함을 얻고 구경에는 조복하며 저 모든 중생들이 보살들에게 가장 높은 선지식이라는 생각을 내며 보살로 인하여 불법을 성취하고 무상한 급동안에 심은 성근으로 널리 세간에서 불사를 베푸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중생에게 열어보여서 부처님을 친견하게 하는 때에 모든 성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근 일제 중생의 근유함을 기다리지 않고도 스스로 가서 부처님을 배웠고 받들어 생기며 공양하여다 하니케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대일체 중생이 항상 부처님 배우기를 좋아하여 마음에 버리지 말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대일체 중생이 강대한 죄를 항상 부지런히 닦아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장을 받아 지니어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대일체 중생이 소리를 듣는 대로 불법을 깨닫고 한량없는 급동안의 보살의 행을 닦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의 중생의 바른 생각에 머물러서 항상 제 눈으로 부처님의 출연하심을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의 중생이 다른 업을 생각하지 말고 항상 부처님 배우기를 생각하며 심력을 부지런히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의 중생이 온갖 곳에서 항상 부처님을 배웠고 열애가 허공에 가득한 줄을 분명히 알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딜체 중생 부처님이 자제한 몸을 모두 구족하여 널리 시방에서도 도를 이루고 법을 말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딜체 중생 선지식을 만나서 불법을 항상 듣고 여래에게 부서지지 않는 신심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큰딜체 중생이 모든 부처님의 출연하심을 찬탄하여 보는 이들로 하여금 널리 청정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 부처님이 출연하심을 찬탄하는 성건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을 배우고 공량하고 성김해서 이가 없는 법을 끝까지 청정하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큰 땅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큰 땅을 희사할 적에 혹은 부처님께 바치에 절을 지으며 혹은 보살이나 선지식에게 보시하여 마음대로 쓰게 하며, 혹은 스님들에게 보시하여 있을 때를 삼게 하느니라. 혹은 부모에게 드리고, 혹은 다른 사람에게 드리며, 성문이나 독각이나 여러 가지 복전에 베풀며, 내지 모든 빈궁하고 고독한 이와 다른 사부대중에게 마음대로 주어 모자람에 엮게 하느니라. 혹은 여의 탑을 세어 보시하니 이와 같은 등 여러 곳에서 살아갈 물품을 마련하여 뜻대로 서면서 걱정이 없게 하느니라 보살 마사이 어디 있어든지 땅을 보시할 적에 모든 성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딜체 중생 온갖지의 땅을 구족히 청정하게 하여 보현의 여러 형원인 저 은덕에 이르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큰일체 중생 모두 지니는 땅을 얻어 바른 생각으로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아 가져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큰일체 중생은 물로 지니는 힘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항상 수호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큰일체 중생의 땅과 같은 마음을 얻어 여러 중생들을 대함에 뜻이 항상 청정 나쁜 생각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제 중생이 부처님의 종성을 얻어 보살은 모든지 차례를 성취하고 끊어짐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제 중생이 모든 이들을 위해서 편안히 있을 곳이 되어 모두 조복하여 청정한 도에 머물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제 중생이 모든 열애와 같이 세간을 이익하게 하며 널리 부지런히 닦아서 부처님의 힘에 편안히 머물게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세간 사람들이 사랑하는 바가 되어 이가 없는 부처님이 나게 편안히 머물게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좋은 방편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여러 가지 힘과 두려움 없는 법에 있게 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땅과 같은 지혜를 얻어 모든 불법을 자제하게 수행하여 지다라고 하이라 이것이 보살 마살리큰 땅을 보시할 때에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열의 청지한 땅을 끝까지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하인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리 하인들을 보시하여 여러 부처님과 보살과 선지식에게 공양하며 혹은 스님에게 보시하느니라 혹은 부모와 숙성한복전을 받들며. 혹은 다시 병대로 고통받는 중생에 이바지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고 복숨을 이어가게 하느니라. 혹은 다시 빈궁하고 고독한 이와 그의 시중할 이가 없는 이에게 주며, 혹은 열의 탑을 수호하며, 혹은 모든 부처님의 정법을 쓰고 지니게 하느니라. 백천억 나이트 하인들을 때때로 주어 시중들게 하며, 그 하인들은 모두 정명을 민첩하고 성품이 고르고 순하며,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고 게으르지 않느니라. 정직한 마음과 안락한 마음과 이익한 마음과 인자한 마음과 조심하는 마음과 원한이 없는 마음과 대적함이 없는 마음을 갖추어 능히 받아들이는 이의 풍 속에 적당하게 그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가지 이익을 짓느니라. 또 모든 보살 청장 업으로부터 생긴 바를 따라 재능과 기술과 공교와 산수를 모두 통달하였고, 시중을 잘 들어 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성근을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딜체 중생이 순조로 마음을 얻어 모든 부처님 계신데 성근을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일체 모든 부처님을 따라 공양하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모두 들으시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부처님이 거두어 주심을 받들어 항상 열애를 관찰하고 다른 생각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부처님이 종선을 깨뜨리지 않고 모든 것을 부지런히 닦아 부처님의 성근을 순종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모든 부처님께 항상 부지런히 공양하고 헛되이 지내는 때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모든 부처님 묘한 이치를 받들어 가자 말이 청정하며 다니는데 두려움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 배우기를 항상 좋아하여 마음에 싫어할 줄 모르며 부처님께 대하여서는 신명도 아끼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부처님 배웠고 마음이 물들지 않으면 세간의 의지함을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 만의지하고삿대의지하는 모든 곳을 여이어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의 도를 따르고 마음으로는 항상 이없는 예 불법을 관찰하기를 좋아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의 하인들을 보시할 때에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티끌을 멀리 여이고 부처님 땅을 깨끗이 닦아 열의 자제한 몸을 나타내게 하려는 영고이니라. 몸을 버려 개마하는 보시. 불자, 들이여, 보살, 마살이 몸으로서 구글하는 이에게 보시하되, 보시할 적에 개마하는 마음을 내고, 땅과 같은 마음을 내고 여러 가지 고통을 참으면서도 변동하지 않는 마음을 내느니라. 중생들을 시중들 때 보달파하거나 싫어한 마음을 내지 않고, 모든 중생들에게 자유로운 어머니와 같이 하여 가진 성근을 모두 돌려주려는 마음을 내느니라. 어리석고 험상스럽고 지극히 악한 중생이 각가지로 침노하여도 모두 너그러이 용서하는 마음을 내어 성근에 머물러 있으면서 부지런히 받들어 성기는 보살이 그때 여러 성근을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은건들체 중생의 그 요구하는 것에 항상 부족함이 없고 보살의 형을 닦는 일이 항상 끊이지 않으며 모든 보살의 어롭고 선량하고 이로움을 버리지 않고 보살의 행하는 도에 잘 머물며 보살의 평등한 법의 성품을 깨달아 알고 열의 종족 가운데 있게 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진실한 말을 하면서 보살의 형을 가지고 모든 세간 사람으로 하여금 정지한 불법을 얻어 기쁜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법을 끝까지 정득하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청정하고 정정한 성근을 내게 하며 큰 공덕에 머물러서 일체 죄를 갖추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또이 성근으로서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일체 모든 부처님께 항상 공량하면서 온갖 부처님 법을 이해하고 받아 지니고 읽고 예우며 잊지 않고 읽지도 않고 망가뜨리지도 않고 흩어버리지도 않으며 마음이 잘 조복되어 조복하지 못한 일을 조복하게 하며 고요한 법으로 조화롭게 익혀서 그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이와 같이 머물게 하느니라 또이 성근으로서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제일의 탑을 만들어 세간의 각가지 공양을 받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가장 높은 복전을 이루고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여러 사람을 깨닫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가장 숭왕받는 이가 되어 모든 중생을 두루 이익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다 가장 높은 복덕을 이루어 일체 성근을 구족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제일 좋은 보시를 하는 곳이 되어 한령은 복덕의 가보를 얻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상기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어떤가는 길잡이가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실상의 도를 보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묘한 총질을 얻어 일체 모든 부처님의 바른법을 갖추어 지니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한량없고 제일가는 법계를 정덕하여 허공처럼 장애 없는 바른도를 구족하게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사의 자기의 몸을 보시하면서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공략을 받을 수 있는 무령한 지혜의 몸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법을 듣고 기뻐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 마사의 법을 듣고 기뻐하여 청계한 신심을 내고 몸으로서 모든 부처님께 공략하며 이가 없는 법보를 기쁘게 믿고 이해하여 부처님께 부모라는 생각을 내느니라 걸림이 없는 도의 가르침을 읽고 외우고 받아지니며 수가 없는 나유타법과 큰 지혜의 보배인 온갖 성근의 문에 널리 들어가고 마음으로는 한량없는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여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가서 이치를 깊이 통달하느니라 능히 여래의 침이라고 자세한 음성으로 불법의 구름을 일으키고 불법 비를 내리며 용맹하고 자제하게 일체 지혜를 가진 사람의 제일 가는 지혜를 분별하여 설하며 일체의 제의 법을 구족히 성취하며 한량은 백천의 나이터의 큰 법으로 모든 건을 만족해 하느니라. 불자 들이여 보살 마살의 부처님이 계신데서 이하같은 법을 듣고 한량없이 한이하며 바른법에 편안히 머물면서 자기의 의혹을 끊고 또한 다른 사람의 의혹도 끊게 하느니라. 마음이 항상 하창하여 공도 욕만하고 성근을 구족하며 뜻이 항상 계속하여 중생을 이익하게 하느니라. 마음이 항상 다하지 아니하여 가장 수승한 지혜를 얻어 건강의 장을 이루며 모든 부처님을 친근하고 모든 부처님 세계를 청정히 하여 일체의 열애에게 항상 부지런히 공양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성근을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일제 중생 원만하고 가장 수선 몸을 얻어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두도 주심을 입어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일제 중생이 항상 모든 부처님을 친근하여 모든 부처님을 의지하여 머무르며 항상 우르르 보고 잠깐도 멀리 떠나지 말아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일제 중생 모두 청자 부서지지 않는 몸을 얻어 모든 공덕과 지혜를 구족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일체 모든 부처님께 항상 부지히공량하며 얻는 것 없는 구경의 범명을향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에 나감는 몸을 얻어 나와 내 것을 여이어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에 모든 몸을 나누어 시방 세계 두루 하되 마치 그림자처럼 나타나 오고 가는 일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에 자세한 몸을 얻어. 시방에 널리 다녀도 나도 없고 받는 일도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부처님의 몸으로부터 나서 열애의 이의 없는 몸이신 가문에 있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법력의 몸을 얻어 인욕의 큰 힘을 깨뜨릴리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세 비할 데 없는 몸을 얻어 열애의 청정한 법신을 이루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들 제 중생 세상을 벗어난 공덕의 몸을 얻어 아무것도 될것 없는 청장 벗게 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의 몸으로 부처님께 공량하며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삼세 모든 부처님 가문에 영혼이 머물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몸으로서 일제 중생에 늘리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의 몸으로 일제 중생에 보시하여 널리 그들로 하여금 성근을 성취하게 하고 성근을 생각하게 하고자 하느니라. 보살 맛에스스로 원하기를 이몸이큰 등불이 되어 일체 중생을 널리 비추어 지이다. 여러 가지 오락기구가 되어 일체 중생을 널리 섭수하여 지이다. 미묘한 법장이 되어 일체 중생을 널리 맡아서 지니어 지이다. 찬란한 강명이 되어 일체 중생을 널리 깨우쳐 지이다. 세상의 빛이 되어 널리 중생들로 하여금 항상 보게 하여지이다. 성근의 인연이 되어 중생들로 하여금 항상 만나게 하여지이다. 참운 선지식이 되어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가르침을 받게 하여지이다. 팽탄한 길이 되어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밟고 지나가게 하여지이다. 이 없는 안락을 구족하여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고통을 여의고 청정하게 하여지이다. 밝은 태양이 되어 널리 세간에서 팽등한 이익을 지니어지다라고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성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딜체 중생의 항상 부처님을 친근하여 부처님 지혜의 경지에 들어가지다. 이 원컨딜체 중생에 따라 순종하는 지혜를 얻어 이 없는 가게에 머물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중세 항상 부처님의 해상에 있어 뜻이 잘 조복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중세 행동하는 것에 규칙이 있어 부처님의 일을 갖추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중세 모두 열반을 얻어 법의 있치를 깊이 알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중세 만족함을 아는 행을 갖추어 열의 가문에 태어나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중세 무명의 탐욕을 버리고, 부처님의 뜻에 머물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 훌륭한 성근을 내 보리수에 앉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번뇌의 도적을 죽이고, 해롭게 하려는 마음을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의 모든 불법을 구족하게 수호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의 몸으로 일체중생에게 보시하면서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일체중생들로 하여 금 가장 높은 편안한 처소를 얻게 하려는 영고이니라 몸으로서 모든 부처님을 시봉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스스로 그 몸으로서 모든 부처님께 시봉하며 모든 부처님의 소중한 은혜를 갚되 부모와 같이 생각한 모든 이래에게 깊은 믿음과 조함을 일으켜 청자한 마음으로 부처님의 보리를 수호하느니라. 모든 부처님의 법에 머물며 세간의 생각을 여의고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며 모든 부처님을 순종하고 마군의 경계를 떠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향하던 것을 알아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의 그릇을 성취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이 성근으로 이와 같이 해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딜체 중생의 청자 마음을 얻어 온갖 죄의 보배로 장엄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이 잘 조복한데 머물러 일체 모든 선하지 않는 업을 멀리 떠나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 깨뜨릴 수 없는 경관 건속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바른 법을 두루 거두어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체 중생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보살에 간정하는 지에. 이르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체중세 항상 모든 부처님의 거두어 주심을 받들어 온갖 선하지 않는 법을 여의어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체중세 모든 부처님을 순종하여 보살의 가장 수성한 법을 수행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체중세 부처님이 경계에 들어가 일체의 지혜를 얻으리라는 수기를 받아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세의 모든 일에와 다같이 팽등하여 온갖 불법에 자제하지 못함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세의 모든 부처님의 포섭하심을 받아 집착이 없는 업을 항상 수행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세의 모든 부처님이 제일가는 시자가 되어 일체 부처님에게서 지혜의 형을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이 모든 부처님을 모시는 성근으로 해양하는 것이니라. 모든 부처님의 보리를 정덕하기 이함이며, 일체 중생을 구하기 이함이며, 모든 상계에서 벗어나기 이함이니라. 손해됨이 없는 마음을 성취하기 이함이며, 한량없이 강대한 보리를 얻기 이함이며, 불법을 비추어 보는 지혜를 성취하기 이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거두어 주심을 받들기 이함이니라. 모든 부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 위함이며, 모든 불법을 믿고 이해하기 위함이며, 삼세 부처님과 평등한 성근을 성취하기 위함이며, 니우침이 없는 마음을 원만히 하기 위함이며, 일체 모든 부처님 법을 정득하기 위한 영고 국토와 왕위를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 마살이 국토와 일체 모든 물건들을 보시하며, 내지 왕의 지도 모두 버리며, 모든 세상 일에 마음이 자제해 얽힘도 없고 속박도 없고 그리워 애착함도 없으며 나쁜 업을 멀리 여의고 중생을 이익하게 하느니라. 업과 가보에 집착하지 않고 세상법을 좋아하지 않으며 모든 곳에 태어나는 것을 담하지 않으며 비록 세간에 있으나 여기에 나는 것이 아니며 마음이 온과 18개와 1 2째에 집착하지 않으며 안의 법이나 밖의 법에 의지하지 아니하느니라. 항상 모든 보살의 행을 잃지 아니하고 모든 선지식을 멀리 여의지 아니하며 모든 보살의 강대한 행과 원을 가지고 일체 훌륭한 법들을 항상 섬기기를 좋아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이 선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근대일체 중생 큰 법왕이 되어 법에 자제하여 저 언덕에 이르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 중생이 불법의 왕이 되어 일체 분내의 운수를 꺾어 소멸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 중생 부처님이 지혜에 있으면서 열의 지혜를 얻어 부처님 법을 연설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 중생 부처님이 경계에 있어 이 없이 자제한 법의 수레를 운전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일체 중생 열의 가문에 태어나 법에 자제하며 부처님의 종성을 보호하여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제 중생 무량한 법방의 바른 법을 열어보여 거지 없는 모든 대보살을 성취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딜 제 중생 청지한 법계에 머물러 큰 법방이 되어 부처님의 출현하심을 나타내 어 끊어지지 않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세 모든 세계에서 지혜의 왕이 되어 중생들을 교화하며 잠깐이라도 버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세 법계 후원계 모든 세계에서 일체 중생의 법을 보시하는 시주가 되어 그들로 하여금 모두 대승에 머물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선업을 구족한 왕이 되어 삼세 부처님과 성근이 평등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 마살 왕의 지위를 보시하는 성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구경까지 편안한 곳에 머물게 하려는 영고이니라